안녕하세요, air100입니다. 오늘은 그 젠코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젠코인 이거 지금 온라인상에서 지금 아주 시끄럽죠. 유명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습니다. 지금 뭐 젠코인 만든 사람이고요. 잭입니다. 잭. 그리고 젠코인은 이런 거 다 설명을 하고, 여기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공식적인 입장들을 이야기하고 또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벌써 참여를 하고 있고, 어, 기존에 이더리움으로 이거 minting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비엔비 코인으로도 minting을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음, 지금 공짜로 나눠주고 있어요. 지금 메타마스크만 만들어서 바로 minting을 하면은 가스비만, 그 메타마스크 안에다가 가스비 한 오 달러 정도만 이제 그 지갑 안에 넣어둔 상태에서 예, 연결하기, 지갑 연결하기만 하면은 minting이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. 너무 간단한데, 그러니까 택배비만 있으면은 물건은 공짜로 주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어, lockup 시간을 스스로 설정하게 되는데 그 시간은 스스로 정하게 되고, 그 기간을 스스로 정한 그 시간을 기다리게 되면은 airdrop을 해주는 그런 방식입니다. 매우 간단한 방법을 취하고 있고, 그리고 진입 장벽이라면은 이제 오 달러 정도의 가스비, 그리고 스스로 결정한 그 lockup 시간, 요걸 둔다는 두 가지가 이제 뭐 허들이라면 허들인데, 다른 코인들 airdrop이나 뭐 이런 거에 비하면은 뭐 허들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정도의 수준이죠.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투명성입니다. 보통 처음 코인이 만들어지면은 어, 이제 사람들한테 알려지기까지 보통 개발자들이나 그리고 주, 주변 사람들, 그리고 인플루언서들이나 마케팅 업체들이 먼저 이제 낮은 가격으로 코인을 처음에는 가져가잖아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일반 유저들에게 알려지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, 이 코인은 그렇지 않습니다. 개발자들까지도 자신들의 어떤 사적인 코인을 따로 보유하지 않고, 물론 이거 뭐 일정을 빨리 알았으니까 빨리 minting을 할 수 있는 그런 건 있겠지만은 자기들이 그냥 먼저 개인 코인을 보유하지 않고 바로 오픈을 한 거죠. 그리고 코인을 얻으려면 같은 방식으로 minting을 해야지 그네들도 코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말 그대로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고 또 커뮤니티에 의한 그런 그 개인 유저들의 그런 책임 하에 운영이 되는 거죠. 이 코인은 이제 한 팔 년 정도, 팔 년 동안 이제 발행이 계속 될 건데, 어, 지금 우리가 여기서 집중해야 될 거는 커뮤니티 파워입니다. 커뮤니티 파워. 지금 가치가 영 원인 코인을 사람들이 지급받기 위해 가지고 오 달러의 그런 가스비를 지불을 하고 또 백 일 아니면은 뭐 일 년 뭐 그 이상의 시간도 기다리는, 유저들이 기다리는 이런 상황에서 시장 밖에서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정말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일 텐데, 이런 상황을 어, 커뮤니티 파워, 즉 유저들의 힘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지금 이후에도 벌어질 그런 상황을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을 거예요. 그거는 어, 페이스북이 그랬고, 그리고 카카오톡이 그랬습니다. 아무런 이익이 없어 보이는 그런 비즈니스나 그런 뭐 프로그램들, 뭐 앱들 이런 것들도 유저들이 이거를 환영하고 사용하기 시작하고 어, 이렇게 되면은 그로 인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무궁무진하다는 거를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, 짧은 역사를 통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젠코인 역시 그런 상황을 잘 이해하고 만들어진 그런 코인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젠코인이 어떻게 될지, 가격이 오를지 아니면은 뭐 없어질지 이런 건 모르지만은 확실한 거는 앞으로 crypto 시장의 방향성이 탈중앙화되고 또 유저들에 의해서, 커뮤니티에 의해서 움직이게 될 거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어 매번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이야기만 하다가 젠코인 너무 너무 핫해가지고 제가 젠코인을 가져와 봤는데 이 내용도 아주 유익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여러분에게 필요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air100이었습니다.